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코인복지사입니다. 오늘 해볼 이야기는 PUFFPAW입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제품이 어떤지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프로토타입을 받아가지고 사용하는 걸 옆에서 직관을 했는데 실제 기기에서는 어떨지 모르지만 일단 이 기기에서는 한 모금에 한 개씩 이렇게 채굴이 되더라고요. 이게 엄청 신기했어요. 예, 되게 괜찮은 제품 같아 보였고 이게 아무래도 제품이 되게 solid하게 만들어졌더라고요. 뭔가 떨어져도 깨지지 않을 것 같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듦새가 굉장히 괜찮은 거로 보였습니다. 예, 이 친구 말로는 목 넘김도 괜찮고 맛도 기대보다는 괜찮은데 이게 좀 달달한 편이어가지고 초보자들이 좀 좋아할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운무량도 마음에 든다 그러고 뭐 대체적으로 제품으로서 나쁘지 않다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제가 요즘 영상을 잘 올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PUFFPAW 영상은 줄곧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 프로젝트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는데 일단 제가 먼저 중요한 포인트를 좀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면요. PUFFPAW는 vaping machine을 통해서 채굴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금연을 할수록 더욱 채굴이 되는 시스템이라는 게 좀 신기하긴 한데 뭐 피우시던 분들이야 원래 피우면 상관없는데 비흡연자분들도 기기를 구매하고 채굴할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제가 직접 피우지 않고 계약된 업체에 이제 리스하여서 다른 사람이 대리 채굴을 해주는 시스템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가 이제 YGG에서 해준다고 해요. 그리고 심지어는 기기를 양도하는 비흡연자분들이 채굴 비율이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우지 않더라도 아마 구매해가지고 양도하는 것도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customize 제품이라는 게 있는데 PUFFPAW 토큰은 이제 vape라는 게 나와요. 근데 이거 말고도 추가적으로 airdrop이 되는 특수 기기도 있습니다. 네, 이런 점이 이제 좀 하이라이트로 봐야 되는 부분인데 아무튼 이 땡투이 있잖아요. 이게 이제 슬슬 좀 타이밍이 돌아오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 이제 새로운 종류의 땡투이죠. Vape to earn이라는 담배 펴가지고 채굴을 하는 그런 개념인데 여지껏은 대부분 걷거나 뛰어서 채굴을 했는데 전자담배라는 카테고리 자체가 아예 새로운 영역이기 때문에 한 번쯤 하이프이 불어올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한 번도 겪어본 적 없는 카테고리에 분명 한번 수요가 크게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구매를 일단 phase 1에서 이미 했습니다. 예, 이미 했고요. 오늘은 이제 phase 2 세일이 있어요. 저희 멤버십 디스코드에서 phase 2 할인을 제가 직접 뿌렸었는데 우선 여기에서 판매되는 걸 보면 프로젝트의 하이프이 어느 정도인지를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phase 1은 이미 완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이 커스터마이징 제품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퍼프퍼에서 콜라보해서 만든 제품인데 오늘은 업비트에 상장한 이 무브가 여기 있습니다. 이 무브라는 토큰이 함께 airdrop 되는, 그러니까 vape를 채굴하면서 함께 airdrop이 되는 제품도 있고요. 헬로라는 베라체인 밈코인을 드랍해주는 커스텀 버전도 있고요. 여기 보면 퍼지 펭귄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퍼지 펭귄에서 토큰 런칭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아마 펭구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이 커스텀 버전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해가지고 본인의 전략에 맞게끔 구매를 할 수 있는 방법 또 있겠습니다. 아무튼 제 개인적인 전략은요, 이미 구매해놓은 일반 버전과 오늘 구매하는 새로운 커스터마이징 버전을 저는 어쨌건 비흡연자이기 때문에 전부 다 리스를 맡겨서 채굴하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비용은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정리가 되어 있고요. 제 코드 BOKJISA 입력하시면 다른 일반 어떤 코드들보다 큰 할인율이 있습니다. 아니 그냥 제 코드 넣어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세 일정이랑 세일 페이지 그리고 이제 구매 꿀팁 같은 거를 제가 영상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담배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요. 이것도 그냥 하나의 노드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신하고 또 지금 또 장이 좋잖아요. 여러 면에서 타이밍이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해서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벤틀리 타시기 바라고요. 복지사였습니다.